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지난밤에 발표됐던 미국 소비자물가지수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예상치 육 점 영 퍼센트에서 그대로 부합을 하면서 실제치도 육 점 영 퍼센트로 발표가 됐죠. 예상치를 상회했던 것도 아니었고요. 하회했던 것도 아닌데 갑작스럽게 코인 시장 급등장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씨피아이 발표 전에 미리 영상 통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이미 그 전달에 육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발표가 됐기 때문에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준만 나와도 결과적으로 봤을 때 물가가 잡히고 있다는 것이 수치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코인 시장은 다시 한번 상승장으로 돌아설 수밖에 없다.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어젯밤 어땠습니까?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 랠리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코인 시장은 추세적인 상승세로 올라탄 상황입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금리 인상 정책에 대해서 오십 비피 인상론이 완전히 사라졌죠. 실제로 현재 시점 페드워치 기준으로 봐도 이십오 비피에 대한 확률이 칠십팔 퍼센트, 금리 인상을 동결할 확률이 무려 이십일 점 팔 퍼센트나 됩니다. 한마디로 오십 비피 인상 확률이 아예 없어져 버린 건데 이게 전부 다 에스브이비 사태로 촉발된 금리 인상 정책의 변경이 나올 것이다. 현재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인 금리 인상 정책이 깔려있는 상황에서의 물가지표 발표는요, 크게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씨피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 예상치를 부합하는 수준만 나오더라도 아니면 살짝 상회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지난달이었던 육 점 사 퍼센트보다도 낮게 나오면은 결과적으로 금리 인상 정책이 현재 개선된 상황에서 물가 지표까지도 개선되고 있다? 당연히 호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물가가 잡히는 지표로서 발표가 됐는데 오늘 밤에요, 큰 거 하나 더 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발표될 예정이고요. 기본적인 소매 판매 지수와 더불어서 생산자 물가 지수까지도 두 개가 연달아서 발표가 되기 때문에 어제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급등이 나왔죠. 오늘 밤에 발표될 지표 역시 마찬가지로 물가 지표예요. 이게 만약에 고용 지표였다라면은 얘기가 달라졌을 겁니다. 요즘에 고용 지표 자체가 투자 시장에 불리하게 발표가 되기 때문에 시장에 단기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었을 텐데 물가 지표가 발표되는 거기 때문에 해당 지표가 예상치를 마찬가지로 부합을 하거나 아니면 하회하는 경우가 나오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상승 랠리로 이어갈 것이다. 그렇다면 어제 밤에는 비트코인이 상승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비트코인 횡보해주면서 여러가지 알트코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죠. 종목 장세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밤 발표될 물가 지표만 그냥 시장에 유리한 정도로만 발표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번 수요일 그리고 금요일까지도 분명히 추세적인 상승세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데다가 주말 장세까지도 종목 장세 형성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최소한 이번 주부터 주말까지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할 수 있는 종목 장세 초입 구간에 접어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반드시 물 들어올 때 뭐 해야 되죠? 노 저어야겠죠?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영상 통해서 브리핑을 드릴 거고, 실제로 어제 시장에서 우리 로얄방 분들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가장 크게 상승했었던 threshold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어제 이십일 시 삼십 분 정확히 씨피아이 발표됐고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속보로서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일 분 후에 해당 지표는 시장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바로 신규 종목 비중 팔십 퍼센트로 몰빵 수준으로 때리셔라 바로 말씀드렸고요. 현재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권이시고 곧 매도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해당 종목 팔리고 나서 오늘 소매 판매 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되는 추이 보면서 투자 시장에 한 번 더 유리하게 작용한다? 바로 후속 종목 추천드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보방 통해서 전부 다 브리핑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공지 드리는 것 따라만 오셔도 수익이 발생해요. 그렇다면 리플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매수 타점에 대해서 이전부터 사백팔십 원 초반대 라인만 오면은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백팔십 원대 라인 오면은 그냥 매수하셔도 돼요. 기본적으로 리플은요, 싸게 매수하셔가지고 비싸게 파는 종목입니다. 우리 리플 정보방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오백삼십 원 라인에서 팔고 나오셨죠? 이쪽 라인에서 상승할 때 오백사십 원까지는 돌파가 힘들다. 이전 전고점에 대한 악성 매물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팔고 나오셔야 된다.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었고요. 실제로 오백삼십 원에 미리 매도 걸어 놓으시고 모든 물량들 팔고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매수세가 강해지는 타이밍에 매수 공지를 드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매수 공지를 드리진 않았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매수하시면서 수익을 보셔야 되는 장세이기 때문에 괜히 섣부르게 리플 매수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투자금 묶이시는 것보다는요, 차라리 매수세가 강해지는 타이밍에 정확히 매수를 해가지고 빠르게 단타로서 수익을 보는 게 낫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 만약에 상승하면서 오백삼십 원, 사십 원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한다? 그렇다면 분명히 급등 패턴까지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리플에 대해서 강력한 수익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매수 타이밍 오면은 전부 다 브리핑 드릴 예정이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기본적인 영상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리플이라든지 여러가지 기타 알트코인이라든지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정보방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그냥 신청해주세요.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겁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면 충분하고요. 반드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시장은요, 예전 불장처럼 매수했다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시장이 절대로 아닙니다. 특히나 이런 시장에서 말도 안 되게 무슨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를 단기간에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허황된 수익을 낼 수가 없는 시장이고, 그런 수익을 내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더더욱 믿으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최근에 코인 선물하시는 분들 보면은 아홉 번 수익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 손실로 인해서 투자금 전부 다 청산당하시면서 오히려 마이너스 계좌로 이렇게 망가지다 보니 멘탈이 흔들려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쓰다가 전재산 탕진해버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차라리 예전처럼 금리가 낮고 불장이던 시절에는 그래도 신규 매수세 기대하면서 어느 정도 회복에 대한 기대를 할 수가 있었지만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요, 오십 퍼센트가 한 방에 올라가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오 퍼센트씩 열 개의 종목을 타겟으로서 원칙 매매 통해서 수익을 쌓아나가시면서 원금 회복하고 투자금 늘려가야 되는 시장입니다. 이렇게 늘어난 투자금으로 나중에 코인 불장 왔을 때 그때 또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현물 투자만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그렇다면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 smart contract, DeFi, 엔에프티 뭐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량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셔야만 하는 시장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실 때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요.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시게 되면은 놀라울 정도로 쉬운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이런 기본적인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 추천 종목이 수익 도달하고 추천 종목이 수익 실현이 되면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면서 신규 추천이 이루어집니다. 일 차 매수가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비중 크게 매수하셔라 들어가고요. 목표 가격까지 한 번에 정해드리고 해당 목표 가격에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특히나 최근 추천드린 앵커 같은 경우는 급등하기 전날에 추천드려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목표가 도달하고 전량 매도 수익 사인 드렸죠. 실제로 이번에 로얄방 분들에게 추천드린 앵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엄청난 역대급 급등이 전 바로 하루 전날 해당 타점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날 바로 수익 실현이 되셨습니다. 아주 확실한 타점이었기 때문에 비중도 팔십 퍼센트로서 아주 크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현재 로얄방 분들 또 다른 신규 종목으로 갈아타셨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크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시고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서 미리 목표가 걸어 놓으면은 내가 자고 있었던 밤에 자동으로 매도가 체결되면서 수익이 나오더라. 이거 무슨 해외 선물, 해외 거래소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입니다. 업비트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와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앵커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작년 십일월 당시 전고점 돌파 차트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급등 초입 구간이다라는 판단 하에서 추천을 드렸던 것 뿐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기본적인 호가창, 이 당시 추천드릴 당시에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겨루기, 이런 부분들 종합적인 이슈까지도 토대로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근 코인 시장은요, 기본적인 테마의 순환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어떤 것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추천이 나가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문의 주시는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 물려버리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앵커 차트로서 한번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 급등하기 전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급등을 하고 나서 꼭대기에서 들어가셔가지고 물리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 혼자서 고점 매수하다가 손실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 너무나도 많이 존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투자는요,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투자입니다. 절대로 장대 양봉 고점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한두 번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반드시 손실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장담합니다. 분명히 이런 식으로 추격 매매하다가 계좌 박살나고 계좌 깡통되고 진짜 다시는 투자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게 될 겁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절대로 손실 보지 말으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 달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순환매 장세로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최소한 어렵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떤 종목에 대해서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반드시 업비트 현물로만 거래하시고요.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그리고 막 허황된 수익 말하는 곳 천 퍼센트, 뭐 이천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 내준다는 곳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직장 월급 통해서 힘들게 수익을 창출을 해나가는 것처럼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력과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를 통해서 반드시 확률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만 내가 정당한 수익에 대해서 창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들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기본적으로 정말 많은 매수와 매도에 대한 인증 사인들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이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관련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단순하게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